이거 봐봐.
안녕하세요. 이거봐바 뉴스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 여기 봐바 이거봐바 뉴스의 아나운서 최연우입니다. 자, 오늘은 잘자 기자가 봐바 채널 개설에 대한 썰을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잘자 기자 보겠습니다. 잘자 기자, 지금 어디에 나와 있나요?
네, 지금 저는 봐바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밖에 보고 계시는 풍경은 놀이터 모습입니다.
지금 이야기해 주세요.
예, 제가 오늘 한번 썰을, 봐바 채널에 대한 썰을 신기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자, 첫 번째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2인조 활동을 원했던 봐바 멤버인 야자와 축자는 자기 자신들의 유튜브 계정을 만들길 원했습니다. 참고 영상 보시죠. 잘 보고 오셨나요? 네. 방금 영상에서 보신 듯이 원래 초창기 멤버 둘이 하려고 했는데 두 멤버인 잘자와 모자가 자기도 운미소 채널에 가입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채널 이름은 봐바로 바꾸고 자, 행복하게 촬영을 이어갔는데 그 옆에 있던 다자가 자기도 채널을 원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 전 다자가 들어와 저희 봐바 채널은 다자가 들어와 더 행복하게 그리고 완벽하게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네.
잘자 기자, 감사합니다.
네.
짧고 굵은 이거봐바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거 봐봐. 빰빠밤.